그동안 서울 남산터널을 지날 때면 2천 원씩 통행료를 내야 했습니다. 도심 혼잡을 막기 위한 혼잡 통행료를 지불했던 건데 27년 만에 서울시가 정책을 바꿉니다. 강남 방향으로 나갈 때는 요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1970년 서울 남산을 뚫어 만든 남산 1호 터널은 강남에서 시청과 광화문 같은 강북 도심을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입니다. 남산터널로 자동차는 몰렸고 그만큼 교통 혼잡을 불러일으킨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1996년부터 서울시는 혼잡세 개념으로 지나는 차마다 통행료 2,000원을 받았습니다. 오는 15일 도입 27년 만에 통행료가 일부 사라집니다. 같은 터널이지만 이쪽 북쪽 도심 방향은 2,000원의 통행료를, 반대편인 남쪽 외곽 방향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사상 처음 시행한 사회 정책 실험이 근거였습니다. 처음 한 달은 강남 방향으로 가는 차량만 먼저 면제해봤더니 도심은 평소와 비슷한 혼잡도를 보였습니다. 다음 달엔 양방향 모두 면제를 해봤더니 을지로와 소공로 등 도심 통행량이 13% 늘었습니다. 공짜라고 차가 더 몰렸다는 뜻입니다.
정책 시험을 한 결과 도심 방향만 징수할 때는 인근 도로나 남산 터널 자체에 대한 교통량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서울시가 걷어들이는 통행료는 1년에 150억 원, 27년 동안 3,300억 원에 달합니다. 서울시는 이 돈을 교통정책에 모두 사용했다고 대답했습니다. MBN 뉴스 강서영입니다.